검찰, 경찰 원래 따로 노는 조직인 거 알고 있지?
예, 알고 있습니다.
나도 경찰이지만 지금은 검찰 소속이야. 내 입장 곤란하게 하지 마라.
저희는 알고 있을게요. 감사합니다.
응.
어, 이건 열어보셨나요?
아, 열어서 확인했죠. 아, 근데 이건 우리가 못 열어드립니다.
예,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
어, 어.
그날 우태호가 정희주에게 전화를 했어요. 압수수색 시간하고 거의 일치해요.
우태호가 정희주에게 금고 비밀번호를 알려줬다는 얘기네. 금고에서 정희주가 뭔가를 빼냈다는 거고.
통화 목록에 꽤 낯익은 이름이 나오는데요.
누군데?
제가 접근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.
뭐? 안 봤는데. 또 딴 수상한 번호는 없어?
소유자가 없는 번호가 있어요. 대포폰 같은데요?
해봐.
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못 나갈 것 같다. 내가 요즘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많았잖냐. 나중에 보자.